안녕하세요, 여러분. 파죽의 12연승, 한화 이글스의 역사적인 순간. 33년 만에 다시 쓰는 한화의 전설. 고척 스카이돔의 푸른 하늘 아래 한화 이글스는 또 하나의 역사를 만들어냈다. 5월 11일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에서 8-0이라는 압도적인 스코어로 완승을 거두며 팀 역사상 33년 만에 처음으로 12연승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달성했다. 1992년 5월 23일 청주 쌍방울과의 더블헤더 2차전 승리 이후 정확히 1만 2041일 만에 쾌거였다. 12연승의 순간을 팬들과 함께할 수 있어 너무 행복합니다. 경기 후 한화 선수들의 얼굴에는 환희와 감격이 가득했다. 지난 몇 년간 하위권에 머물며 고전했던 한화가 이제는 리그를 대표하는 강팀으로 변모하는 모습을 팬들은 열광적으로 지지하고 있다. 와이스의 완벽한 투구, 끝까지 달아오른 한화 타선. 이날 경기의 주인공은 단연 선발 투수 라이언 와이스였다. 8이닝 동안 단 한 개의 안타와 2개의 볼넷만을 허용하며 9명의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우는 완벽에 가까운 투구를 선보였다. 와이스의 공은 매 이닝마다 더욱 예리해졌고 키움 타자들은 그의 변화구에 속수무책으로 당했다. 오늘은 모든 구종이 원하는 대로 던져졌습니다. 특히 체인지업과 슬라이더의 제구가 좋았고 포수 이재원과의 호흡도 완벽했습니다. 와이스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시즌 6승째를 거둔 소감을 이렇게 밝혔다. 타선에서는 황영묵, 문현빈, 노시환이 각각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팀 타선을 이끌었다. 특히 이진영의 시즌 4호 홈런은 경기 분위기를 완전히 한화 쪽으로 기울게 만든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6회 선두타자로 나선 이진영은 키움 불펜 투수의 직구를 정확하게 받아쳐 우중간 담장을 넘겼다. 홈런 순간 한화 더그아웃에서는 환호성이 터져나왔고 이진영은 동료들의 뜨거운 환영을 받으며 홈플레이트를 밟았다. 점진적으로 쌓아올린 승리의 순간들. 한화의 득점 과정은 결코 화려하지만은 않았다. 오히려 꾸준함과 집중력으로 점수를 하나씩 쌓아올리는 과정이었다. 3회에는 문현빈의 2루 도루 시도에 나온 포수 송구 실책을 놓치지 않고 선취점을 올렸다. 이도윤이 볼넷으로 출루한 후 문현빈의 안타로 만들어진 2사 1, 3루 찬스에서 한화는 상대팀의 실수를 놓치지 않는 집중력을 보여주었다. 5회에는 황영묵의 안타와 플로리얼의 볼넷, 문현빈의 진루타로 만든 2사 2, 3루 찬스에서 폭투와 노시환의 적시타로 2점을 추가했다. 이어진 6회 이진영의 솔로 홈런과 이원석의 볼넷, 이재원의 안타, 이도윤의 적시타로 점수를 5-0으로 벌렸다. 마지막 9회에도 한화 타선의 불꽃은 꺼지지 않았다. 황영묵의 2루타로 시작된 공세는 문현빈의 1타점 2루타와 노시환의 적시타, 이원석의 적시타로 이어져 승부에 쐐기를 박았다.
8-0으로 점수차가 벌어지자 한화는 9회 말 마지막 수비에서 와이스 대신 김종수를 마운드에 올려 경기를 마무리했다. 한 타석 한 타석을 소중히 여기며 경기에 임했습니다. 선수들이 서로를 믿고 각자의 역할에 집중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이날 4타수 2안타 2타점을 기록한 노시환의 말에서 한화의 팀워크가 느껴졌다. 키움의 무기력한 공격, 한화의 완벽한 수비. 반면 키움 타선은 이날 경기에서 최주환의 안타 단 한 개만을 기록하는 극심한 부진에 빠졌다. 선발 투수 김윤하도 5이닝 5피안타, 1피홈런, 3볼넷 1사구 4탈3진 5실점, 4자책으로 고전하며 패전의 쓴잔을 마셨다. 이후 등판한 이준우, 1이닝 무실점과 양지율, 2이닝 무실점은 선전했으나 손임찬이 9회 3실점을 허용하며 팀은 3연패의 수렁에 빠졌다. 와이스의 변화구 제구력이 좋아 타이밍을 잡기가 어려웠습니다. 팀이 3연패에 빠진 만큼 빨리 분위기를 전환해야 합니다. 키움의 유일한 안타를 기록한 최주환은 패배 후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다. 12연승, 그 이상의 의미. 12연승, 이 숫자는 한화 이글스에게 단순한 기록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지난 몇 년간의 암흑기를 견뎌온 한화 팬들에게는 오랜 기다림 끝에 찾아온 기쁨이자 선수들에게는 자신들의 실력을 증명해낸 자부심이 되었다. 특히 이번 12연승 기간 동안 한화는 평균 자책점 2.42라는 놀라운 투수진의 안정감과 경기당 6.75득점이라는 강타선의 조화를 보여주었다. 이는 지난 시즌 팀 평균 자책점 4.38과 경기당 4.23득점에 비해 크게 향상된 수치다. 한화의 12연승은 1991년 삼성 라이온즈가 세운 KBO 리그 역대 최다 연승 기록인 22연승과는 아직 거리가 있지만 팀 역사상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다는 점에서 그 의미는 결코 작지 않다. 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해 나아가겠습니다. 팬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한화 선수들의 다음 목표는 13연승이다. 과연 한화의 파죽의 연승 행진은 어디까지 이어질 것인가? 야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파죽지세로 승리를 쌓아가는 한화 이글스의 질주는 KBO 리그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33년의 세월을 기다린 한화 팬들에게 이번 12연승은 오랜 인내 끝에 찾아온 달콤한 결실이다. 그들의 함성은 고척 스카이돔을 넘어 전국 각지에서 울려 퍼지고 있다. 오늘 경기에 대한 한화 팬들의 댓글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게 진짜 한화 맞나요? 시즌 초반만 해도 걱정이 많았는데 이렇게 12연승을 해주다니 꿈만 같아요. 와이스의 완벽투의 타선까지 살아나니 경기가 너무 재미있어요.
이제는 매일 경기를 기다리게 됩니다. 한화야, 팬들에게 이런 기쁨을 주다니 정말 고마워요. 1992년 이후 처음이라니 거의 30년 넘게 기다린 연승 기록이라니 말도 안 돼요. 눈물 날 만큼 감격스럽고 이게 바로 팬심이 살아나는 순간인 것 같아요. 매번 고생하던 시절을 지나 이렇게 강팀이 된 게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이번 시즌 끝까지 가보자고요, 한화. 요즘 한화 야구는 영화 한 편을 보는 것 같아요. 초반은 긴장감, 중반은 짜릿함, 후반은 감동과 마무리까지 완벽. 와이스 같은 투수가 있다는 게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 지금 이 기세라면 가을 야구는 물론 한국 시리즈도 기대해볼 만합니다. 그동안 한화 팬이라는 게 조금은 부끄러울 때도 있었는데 요즘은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선수들도 진심으로 야구를 즐기는 것 같고 감독의 리더십도 눈에 띄어요. 오늘 경기 보면서 내내 웃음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계속 이렇게만 해줘요, 한화. 팬들은 언제나 함께 할게요. 문현빈, 플로리얼, 노시환. 요즘 타선이 정말 살아났어요. 예전 같았으면 찬스를 날렸을 텐데 이제는 기회마다 점수로 연결되는 모습이 너무 인상 깊습니다. 팬으로서 이런 경기를 매일 볼 수 있다니 행복할 따름이에요. 이제는 상대팀이 한화를 무서워할 때가 왔네요. 야구장에 직접 가서 본 경기였는데 분위기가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팬들이 다 같이 12연승 외치는 그 순간을 절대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와이스 투수 볼 때마다 감탄만 나옵니다. 올 시즌 이대로만 간다면 한화 전설이 다시 쓰일 거예요.